오늘 판교 대장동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유재훈이 최대 주주인 주영우홀딩스가 시행사이고, 유재훈이 최대 주주인 제일건설이 시공한 에이 파이브 블록 오백팔십구 세대 판교 풍경채 어바니티, 여기서부터 대장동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전용 이십오 평이 분양가는 팔억 이천만 원 정도였고 지금 십일억 오천만 원 정도로 호가되고 있습니다. 성남 대장 피에프브이는 유재훈과 에이치엠지 오너 김한모가 각각 사십칠 점 오 퍼센트 지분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재훈이 사십칠 점 오 퍼센트 지분을 가진 에이 포 블록 이백오십일 세대입니다. 제일건설은 전남 화순읍 중앙로 상가 건물 이 층에 사무실이 있습니다. 제일건설과 영우홀딩스는 유재훈 한 사람 거라고 봐야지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
제일건설 유재훈 회장과 에이치엠지 회장 김한모가 각각 사십칠 점 오 퍼센트 지분을 소유한 에이 삼 블록 백삼십오 세대입니다.
십이억 오천만 원에 분양된 에이 식스 블록 아파트는 현재 십사억 삼천만 원에 실거래된 바가 있네요. 제일건설 유재훈 회장과 에이치엠지 회장 김한모가 각각 사십칠 점 오 퍼센트의 지분을 소유한 에이 육 블록 사백육십사 세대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화천대유 김만배가 백 퍼센트 지분 보유한 비 원 블록 삼백이 세대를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김만배. 화천대유 김만배가 백 퍼센트 지분 보유했으나 에스케이 최태원의 동생 최기원에게 대출받은 삼백오십일억 원의 대가로 양도한 에이 이 블록 오백팔십구 세대입니다. 화천대유 김만배가 백 퍼센트 지분 소유했으나 에스케이 최태원의 동생 최기원에게 대출받은 삼백오십일억 원의 대가로 양도한 에이 원 블록 사백사십오 세대입니다. 김만배가 엄청난 재주꾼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최태원의 동생 최기원도 돈 냄새는 기가 막히게 잘 맡은 것 같습니다. 화천대유 김만배는 에이 십일 블록 사백사십팔 세대와 에이 십이 블록 오백사십이 세대 지분 백 퍼센트 소유했으나 배우 박중훈이 실소유주인 엠에스비티에게 대출받은 백억 원의 대가로 에이 십일 블록 사백사십팔 세대를 양도해 주었습니다.
배우 박중훈도 투캅스에서처럼 돈 냄새는 기가 막히게 잘 맡은 것 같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
민주당 이재명이 화천대유에게 오천오백삼억 원을 받아내었다는 것 중에는 이 터널 공사비 육백억 원이 포함됩니다. 터널 길이가 팔백구십삼 미터나 되네요. 그리고 에이 텐 블록 임대주택부지 만 사천사백팔십 평을 평당 천이백육십만 원으로 산정하여 천팔백이십이억 원으로 평가한 것도 포함됩니다. 평당 이백만 원에 강제 수용하고 화천대유에게는 팔백팔십만 원의 토지 구입하도록 했으니 이재명은 강제 수용한 가격으로 계산해도 될 것을 엄청 부풀려 이야기하고 있는 듯합니다. 성남시가 터널 공사하게 인허가해준 자체가 대장동 아파트 업자들에게 엄청난 특혜인 것 같은데요. 공사 대금 육백억을 이재명은 이익 환수한 것으로 주장하네요. 이 터널 없으면 사업지 땅은 맹지로 대장동 사업 자체가 성립 불가능하네요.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
그런데 대장동 주택사업에서 가장 큰 이익을 챙긴 사람은 누구일까요? 제일건설 유재훈 회장이고 다음이 화천대유 김만배와 에이치엠지 김한모 회장인 것 같네요.
어떻게 된 셈인지 화천대유 김만배 씨만 요란하고 제일건설 회장 유재웅과 김한모에 대해서는 어떻게 조용합니다.